수성구의회 의원연구단체인 아이들이 행복한 수성구를 위한 연구모임은 강사를 초빙해 공공도서관의 역할과 미래라는 주제로 강연회를 실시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전체 의원을 대상으로 낙동강 수질과 대구 취수원 이전 관련 전문가 초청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2021 제2회 세계문화산업포럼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소식을 알려드리는 수성구 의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수성구의회 의원연구단체인 아이들이 행복한 수성구를 위한 연구모임은 7월 6일 제2회의실에서 공공도서관의 역할과 미래라는 주제로 강연회를 실시했습니다. 황혜진 의원을 회장으로 하는 아이들이 행복한 수성구를 위한 연구모임은 대구대학교 문헌정보학과 윤희윤 교수를 초빙해 수성구 공공도서관의 현주소 및 나아갈 방향 등에 대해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이번 특강에서는 엔데믹 시대, 즉 종식되지 않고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감염병 시대를 맞아 공공도서관의 현주소 분석을 통한 발전 방안 모색과 개선 및 도서관 중장기 계획 수립을 위한 다각적인 노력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수성구를 위한 연구 모임은 지난 2월 의원 연구단체 등록 후 각종 간담회 및 전문가 초청 특강 등 활발한 연구 활동을 통해 수성구의 도서관 운영 발전 방안과 보육환경 개선 방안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하반기에는 연구 활동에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수성구의회는 7월 19일 제2회의실에서 전체 의원을 대상으로 낙동강 수질과 대구 취수원 이전 관련 전문가 초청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특강에서는 안동대학교 환경공학과 김형훈 교수를 초빙해 수질 사고 대비 낙동강 수질과 대구 취수원 다변화 방안에 대한 이해 등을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낙동강 유역 수질 현황과 대구 취수원 이전 추진 현황을 분석하고 대구와 타 지역이 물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 서로 상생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용성 의장은 앞으로 수성구민에게 건강한 수돗물 공급을 위해 안전한 방안을 모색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2021 제2회 세계문화산업포럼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6월 30일과 7월 1일 양일간 개최된 제2회 세계문화산업포럼에 참석해 수성구가 지향하는 문화와 기술이 융합된 새로운 미래도시의 구상이 수성구와 대구를 넘어 세계 문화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기를 기대했습니다. 특히 SM엔터테인먼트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의 기조 연설과 신개념 걸그룹 에스파 초청 공연이 실시간 온라인으로 스트리밍되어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7월 6일에는 수성구 청소년 수련관 공연장에서 열린 지역사회 청소년 성장 지원 및 커뮤니티 거점 센터화를 위한 특성화 프로그램 개발 방안 포럼에 참석해 청소년 기관의 방향성과 각 구성원의 역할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7월 9일에는 구청 대강당에서 열린 찾아가는 구군 분권 토크에 참석해 지방분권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주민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김두현 의원이 패널로 참석해 수성구에서의 지방분권 성과와 과제, 재정분권의 추진 방향, 지방분권을 위한 시민들의 역할 등을 주제로 열띤 토론회장을 펼쳤습니다. 7월 15일에는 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된 수성못 수상공연장 조성을 위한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에 참석했습니다. 의원들은 공사 진행 시 발생하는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수성구 대표 관광자원인 수성못의 노후화된 수상무대를 새롭게 조성해 지역민과 관광객이 함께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문화관광산업의 랜드마크로 조성되기를 기원했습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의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